안녕하세요. 리센스 TV입니다. 서울숲 헤이그라운드의 디 진테제가 카페를 오픈해서 방문했습니다. 디 진테제는 예멘 스페셜티 커피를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메뉴는 예멘 브루잉 커피와 배치 브루 커피를 중심으로 에이드나 오틀리 같은 논커피 음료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브루잉으로 제공되는 커피는 시향도 가능하고 옆쪽에서는 원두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디 진테제 하이 카페가 있는 10층은 헤이그라운드 멤버들의 라운지 공간을 겸하고 있습니다. 탁 트인 편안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디 진테제의 대표인 알라는 브루잉 담당입니다. 열심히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 뒤에 계신 예한 대표님과 모스카 행복해 보입니다. 알라 어디 한번 잘 내리나 보자. 모스카의 에스프레소 추출 타임, 에스프레소 메뉴들도 예멘 커피로 준비됩니다. 예멘 커피가 생소하신 손님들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는 진테제의 구성원들, 커피 이야기를 좋아하는 알라는 손님들과 열심히 이야기를 나눕니다. 진테제의 영업 담당 벨로 이사님입니다. 손님들의 귀여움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디 진테제 하이 카페 많이 찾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